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소양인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소양인이 좋아하는 방식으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결론적으로 말해서 소양인은 무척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소양인은 솔직한 것을 좋아합니다. 서론이 길면 안 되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얼마 전에 웹툰을 보다가 딱 소양인스럽다 싶은 문구를 발견했는데요. 간략히 소개를 드리자면, 밤늦게 불쑥 찾아와 죄송스러우니 질질 끌지 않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솔직히 막막합니다. 도와주십시오. 자, 세 가지나 나왔죠. 밤늦게 불쑥 찾아와, 그리고 질질 끌지 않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솔직히 막막합니다. 이것이 가장 소양인스러운 표현인 것 같아요. 소양인은 화살표가 위로 향합니다. 이러한 방향성을 가진 에너지를 많이 저장하고 있는 건데요. 이 에너지의 이름은 화기, 즉 불화의 기운이라고 이름하고요. 폐비, 간신 네 개의 창고 중에서 두 번째인 비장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개의 창고라고 하는 것이 핸드폰에 비유를 하면 배터리에 해당합니다. 인체에는 뭐 네 개의 배터리가 있는데 이름을 폐비간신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각각의 창고에 저장된 에너지를 이름하여 목화금수라고 부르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에너지의 방향성을 화살표 네 개의 방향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소양인의 방향성은 위로 향하죠. 소양인은 비대신소하다고 합니다. 비장은 크고 신장은 작다는 말인데요. 비장이 크기 때문에 화의 기운을 많이 담고 있고, 신장이 작기 때문에 수의 기운을 적게 담고 있습니다. 따라서 겉으로 드러나는 성향은 가장 많이 저장되어 있고 사용하는 에너지인 화의 기운이 드러나는 것이고, 병이 생기는 원인과 치료법은 부족하기 쉬운 수의 기운, 에너지를 보태어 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네 개의 창고의 크고 작음에 따라서 성향이 드러나게 되고요. 치료법이 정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불화의 기운은 소양인에게 어떤 특성을 부여하는 걸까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